자, 음, 들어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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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임이, 게임이 어딨지? 잠시만요. 어, 조금 확대해 드릴게요. 방송 되는지만 테스트하고. 자, 음, 자, 이 게임은 아직 인류가 이해하기 힘든 게임입니다. 자, 코드가 있네요. 달링, 자기, 톡. 어? 어, 닿게 해도 서로 싫어하는데요? 닿게 하지 마. 너는 위에 있고, 넌 아래로 가. 넌 아래로 가고, 넌 위로 가. 이건 손가락인가, 뭔가. 어, 닿게 하지 마. 어, 서로 갈 길 가. 아, 이게 뭔데, 왜 이렇게, 그거 해? 웅장해? 노래는? 닿지 마. 둘이 닿지 마. 저희 서로 갈 길 가세요. 선생님들. 음. 갈 길 가세요. 아니, 뭐, 닿는 것도 싫어. 갈 길 가는 것도 싫어. 뭐, 뭘 원하십니까? 에? 자, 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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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자, 서로. 악수해. 서로. 어. 안녕, 안녕. 자, 서로. 뽀뽀, 쭉. 어?
아, 달려가요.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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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어, 어, 어. 반대쪽으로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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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아, 다시 반대쪽. 허, 허, 어, 난 조깅해야 돼. 흐차. 다시 조깅. 가, 가, 가요. 허허, 다시 왔어. 아. 어, 아, 살아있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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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여기 벽이 있나? 어, 뭐지? 어, 아야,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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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나? 어, 어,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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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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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반대쪽으로 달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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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반대쪽으로 달려. 또, 또, 또 반대쪽으로 달려. 존나 달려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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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달려. 어, 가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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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나왔어. 난 달릴게. 또 달려. 또, 또 달려. 어, 어. 어, 코드가 빠졌습니다. 헛. 자, 들어간다. 비행기. 후이. 들어갈게. 속. 잠시만요. 어, 어, 됐어, 됐어. 버튼이 있네요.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미국, 지금 미국 대사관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죠. 트럼프 대통령에 있는 그 책상 위에 그 버튼, 그 버튼을 누르면 콜라를 갖다 준대요. 이 버튼은 뭘까요? 딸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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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프네 진짜. 어, 나 왜 여기 누워 있었지? 일단 걸어. 아니? 어, 아, 안녕. 야, 전달. 자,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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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달. 어, 전달. 어? 전달. 어, 전달. 어? 전달. 어, 전달. 어? 전달. 어, 전달. 어? <laughs> 전달. 어, 전달. 어, 전달. 전달. 음, 우, 어, 어, 잉, 잉, 어, 잉, 응. 어, 어, 팔이 움직일 수 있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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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옥 같은 곳에서 어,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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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전달. 어, 전달. 전달. 버튼 딸깍. 전달. 전달. 다음 전달. 좋았어. 음, 내가 최강인가? 흠. 저도 딸깍? 어? 어? 뽑을 수 있다. 휘히히. 톡. 딸깍? 딸깍. 휘. 던져 그냥 땅바닥에. 아니?
이 코드를 넣어볼까? 탁! 흠, 여러분들 이거 너무 고정관념 아닙니까? 이 코드를 여기다 꽂으라는 거? 아니? 나 던져 그냥. 안 되네. 자, 음, 난 최강. 내가 최후의 어? 뭔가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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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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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쌀 것 같은 느낌이. 아니, 뭔가 나온다. 어이씨, 개더러워. 아프지? 어, yes, baby. 어, 다시 하나. 응, 야, 어, 아버지. 어, 어? 뭐지? 다리, 다리 틀고. 어, 체조 한번. 하나, 둘, 셋, 넷. 허. 자, 이거 다시 넣어줄게. 자, 어. 아, 싫어. 넣기 싫어. 아, 이거 넣어야 돼, 너. 아, 싫어, 싫어요. 안 돼. 이거 너 다시 꽂아줄게, 내가. 흡차. 어? 흡차. 안 꽂을 거야? 던진다? 흐! 던져, 씨. 던, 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더, 어, 뭐, 어, 안 되지? 너가 버렸지? 나도 버릴 거지? 어? 하늘 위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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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봐라, 이거 잡아봐라. 어, 안 돼. 돌려줘. 어, 어, 안 돼, 안 돼. 어, 내 소중한 뿔. 으차. 안녕하세요. 저를 꽂아주세요. 넵. 버튼 딸깍? 안녕하세요. 저를 꽂아주세요. 넵. 버튼 딸깍? 안녕.
Hi.
안녕.
Hello.
Hello.
Hi.
안녕. Do you know, Do you know me?
Do you know me?
날 원하니?
Know you.
날 널 원해. 맞나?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Yes, I do.
나도. 어, 너도?
Do?
I do.
어, 나도. 난 아닌데?
Don't.
Yes.
맞아. 뭘 맞아야, 너.
Yes.
맞아.
No.
어? 왜 날 찾니? 자기! 날 원하는 거 아니었어? 난 또 차였다. 젠장. 어? 새로운 연인을 만났다. 넌 날 사랑하니?
Do you love me?
I don't know.
아니, 난 널 사랑하잖아. <laughs> 하지만 난 널 사랑해.
Love you.
난 해바라기 같은 남자거든.
I love you.
어우. 진짜?
Are you sure?
I think you don't love me.
날 안아줄래?
Hug me.
I'm not sure.
아, 왜?
Do you listen to me?
내 말 듣고 있니?
I do.
Sure.
Yes.
아니, no인데?
Yes.
아니, no야.
Yes.
아니, no.
No.
Yes.
형, 난 no야.
No.
Yes.
알았어, yes.
No.
야, 이 쌍년아! 야, 어디가? 허! 난 또 차였다. 올, 오늘로 벌써 두 번째로 탈려, 차였다. 넌 날 사랑하니?
I love you.
아, 난 너 사랑해.
Think I love you.
난 널 사랑하지 않아.
I love you.
사랑한다니까?
I think you don't love me.
날 안아줘.
Me.
I'm not sure.
왜 싫어? 날 한 번만 안아줘. 이 우울한 날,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날 꺼내줘.
Do you listen to me?
내 말 듣고 있어?
I do.
듣고 있구나.
Surely not.
Yes.
슈레이가 뭔 뜻이죠? 맞아.
Yes.
No.
어? 아, 또 차였다. 젠장, 또 세 번째로 차였네. 야, 아이시대루.
I love you.
I don't think I love you.
Are you sure?
정, 정말로?
You don't love me.
I know I love you.
I'm not sure.
뭔 개소리 하는 거지, 우리 서로. <laughs> 하지만 사랑해. Do you... 내 말 쳐 듣고 있니?
Do you listen to me?
I do.
듣고 있구나.
Sure.
Yes.
내가 또 yes 하면 너 no 할 거지?
No.
나 no 할 건데?
Yes.
아니, no 할 건데?
Yes.
넌 안 살 건데?
Yes.
No.
어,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Yes.
어, 해봐.
No.
Yes.
해보자고.
Yes.
No.
해봐.
Yes.
아, 그래, yes.
No.
난 또 차였다. 아이씨, 또 가네. 아이, 진짜 짜증나네. 아, 난 또 차였다. 아, 안녕. <laughs> 이게 뭘까?
Do you love me?
날 사랑하니?
Don't know.
I think you love me.
I don't love you enough.
Neither do I.
뭐라고?
Do you want to hug me?
어, 나 안는 거 좋아해.
Not sure.
어, 싫어해, 근데.
I think you love me.
어, 하지만 사랑해.
Love you.
I don't think I love you.
Are you sure?
I think you don't love me.
아, 잠깐만, 나 이제 머리가 아파.
I know I love you.
나 이제 영어 그만 읽고 싶어.
I'm not sure.
그, 내 말 쳐 듣고 있니?
Listen to me?
I do.
그러면
Sure.
Yes.
내가 또 yes 하면 너 찰 거지?
No.
Yes.
No.
Yes.
Yes 할게.
No.
아, 개빡친다. 또 네 번째로 찾았다. 나 또, 너 또, 또 이지랄 하러 가는 거야? 자. 자, 너 나 사랑해?
Do you love me?
I don't know.
안 사랑해?
I think you
난 너의 사랑을 원해.
I don't love you enough.
그러면 뭐라고?
Neither do I.
Do you want to hug me?
아니, 난 너의 사랑을 원하지 않아.
No.
꺼져.
I think you love me.
나의 사랑을 원한다고? 난 널 사랑하지 않은데?
Love you.
It hurts.
Is miss you?
I'll miss you.
It hurts.
I'm leaving.
어? 아니? 꺼져. 흠, 이번 내가 찾다. 후후후후. <laughs> 일 승 추가요! 야, 이리 와봐.
I love you.
I know.
No.
I think you don't love me.
나의 사랑을 원해?
I know I love you.
아, 나도 너 사랑하지.
I'm not sure.
어허.
Do you listen to me?
내 말 듣고 있니?
I do.
Surely not.
Yes.
아, 좆됐다.
Yes.
No.
너 no 할 거잖아, 또. 아, 진짜. 이게 뭔데? 어, 아, 나 진짜 이거 뭐, 뭘 반복하는 거야. 아, 안녕? 씨, 이거 설마 해답이 있니? 나 사랑해?
Do you love me?
I don't know.
<laughs> 난 널 사랑을 원해.
Love me.
I don't love you enough.
음.
Neither do I.
Do you want to hug me?
아니?
No.
난 너를 안고 싶지 않은데?
I think you love me.
어, I don't you love you. 그래, 사랑해.
Love you.
I don't think I love you.
진, 진, 진심이야?
Are you sure?
I think you don't love me.
I know I love you.
I'm not sure.
Do you listen to me?
내 말 쳐듣고 있니?
I do.
Sure.
Yes.
No.
Yes.
Yes.
No.
<laughs> 네, 나 뭐 하는 거니? 잠깐만, 나 이거 왜 반복하는 거지? 아, 나 망했다. 이 게임 진짜 망했다. 이 게임 뭐 말, 말이야 통해야 되나? 자, 자, 우리 대화를 한번 해볼까? 나 너 사랑해.
I love you.
아이시대로. 자,
I don't think I love you.
아, 진짜?
You sure?
I think you don't love me.
아, 나의 사랑을 원한다고? 안아줘.
Hug me.
I'm not sure.
I do love you.
나 너 안 사랑해.
I don't.
It hurts.
I'm leaving.
어, 그래. 꺼져. 인생은 혼자입니다, 여러분들. 주인공아, 우울해하지 마. 고개 숙이지 마. 어, 안녕하세요. 코드입니다. 저를 꽂아주세요. 넵. 버튼 딸깍? 어? 자, 코드. 자, 들어가요. 자, 여러분들, 코드도 이렇게 합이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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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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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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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날 끌어당긴다. 어, 흐, 흐, 당겨요. 흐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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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랑해, 나도. 악! 코드가 빠져도 우리는 서로 할 수 있어. 어? 어. 아니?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자, 안녕하세요. 어? 자, 세 개. 어? 아니? 야야, 빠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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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야, 걷다가 너는, 야, 거기, 거기, 그 구멍이 아니야. 그 구멍이 아니야. 어, 야, 그 구멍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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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어, 안 빠져, 안 빠져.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야, 누가 좀 빼줘. 야, 도와줘. 나, 야, 우리 좀 빼줘. 야, 야, 빼줘, 빼줘. 야, 우리 좀 도와줘. 야, 야, 지켜. 야, 보지 말고 도와줘. 나도 넣을게. 아. 자, 여러분들 코드 이렇게 하면 문어발이어가지고 전, 그, 화재 위험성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자, 안녕. 자, 자, 어, 자, 왜, 왜 안 나와지지? 자, 아, 싫어. 우리 전기 아끼자. 어, 정말로? 우리 전기세 너무 많이 나왔어. 우리 전기세 너무 많이 나왔어. 우리 전기 아껴야 돼. 하지만 이 전기 연결 안 하면 컴퓨터가 안 켜지는 걸, 안 켜지는 걸걸? 너 왜 말 더듬어? 어, 나 갈래. 나 말 더듬는 남자 싫어. 갈게. 어, 자기야, 가지마. 자기야. <laughs> 에이, 몸통 박치기. 우리 서로 절전하자. 우리 전기를 아끼자. 우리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기를 아끼자. 그러자. 갈게. 나도. <laughs> 야, 안 꽂아줘. 어, 꽂아지네. 아, 미안해요. 어, 안 꽂아지는데? 서로 싫어하는데? 아, 싫어. 아, 자, 뽀뽀 쪽. 안녕. 어? 자기, 지금 누구랑 전기를 꼽는 거야? 자기 나밖에 없다며. 쟤 언년이야? 어? 오해야, 오해. 오해라고. 자기, 인연 누구야? 어? 넌 누구니? 자기, 나밖에 없다며. 내 눈 봐봐. 내 눈 딱 봐봐. 쟤 누구야? 쟤 어느 전선이야? 쟤, 어? 구리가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 어? 어, 안 돼. 어, 안 돼. 어? 아! 어? 둥글게 둥글게. 자, 하나, 둘, 흑, 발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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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안녕하세요, darling. 누굴 쳐다보는 것이죠? 저 방금 제 앞에서 엔티알 당했어요. 어우, 우려하지 마세요, darling. 그대는 충분히 아름다우니까. 어, 정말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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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으차. 자, 발사, 허! 자, 우리 전기 합시다. 나, 야, 빼, 빼, 빼. 어, 자, 전기 아껴, 전기 아껴. 서로 전기 아껴. 음, 음. 자, 어, 자, 자, 서로. 안녕하세요. 어, 너도 닫기를. 빠라바 빠라바 빠라바바 딴딴딴. 어, 뽑을게. 아, 안녕. 너 손가락 예쁘다. 너 손톱 잘 잘렸다. 음. 연아! 연아! 헤, 안 돼. 이미 낯이 잡혔다고. <laughs> 이거 놔! 이거 놓으라고! 어? 아니 미친! 봐버렸구나. 내 손가락의 진실을. 어? 맞아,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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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코드를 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불이 안 들어오겠죠? 하지만 코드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불이 들어옵니다. 자, 어찌라고 코드 빼. <laughs> 자, 하, 나는 저, 저런 인간이랑 똑같은 취급받지 않겠어. 자, 손가락 넣을게. 자, 이 손가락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예측해보세요. 이 손가락을 꽂으면 어떻게 될까? 이 손가락에 불이 들어올까? 아니면 이 전체에서 불이 들어올까? 자, 생각해보세요. 어, 착한 생각. Plug and Play. 엔, 엔딩이라는데요? 말도 안 돼! 이게 엔딩이라고! 이게 끝이라고! 엔딩이라는데요? 어, 나간다. 잘 있어라. 자. 어? 버튼을 누르니까 어.
자, Plug and Play. 어, Plug and Play였고요. 음, 여러분들 착한 생각하시고, 어, 뭐 없습니다. 뭐 여러분들 전기세 아끼세요. 요즘 겨울이어가지고 난방비도 뭐 그런 거 많은데, 음, 지금 어이가 없어서 얘기가 잘 안 나오는데, 음. <laughs> 네, 여러분들 전기세 아끼시고, 음. <laughs> 네, 좋은 겨울 보내세요. 음, 여러분들, 음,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 전기, 전기세 아끼시고. 요즘 전기세가 많이 올랐어요. 음, 전기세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음, 한번 갖고 오고 싶었습니다. 자, 진짜 엔딩이에요. 이거 엔딩이네. 어. 이거 들고 이걸 보고 여러분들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면 상상력이 풍부한 겁니다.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이걸 보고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상상력이 풍부한 거예요. 저는 이거 보고 아무 생각도 안 나, 안 나거든요. <clears throat> 자, 끝! 자, 방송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자, 일부러 뭐 이상한 게임 했었는데, 자, 그래도 일부 했, 일부에서 했던 게임보다 지금 게임이 훨씬 더 재밌네요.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음, 다음에 만나요. 갈게요, 저는.